좋을 호, 이, 으, 가시점. 오른쪽에 으 가시가 있고 아래에 발에 쥐가 난 이, 으가 붙어 있으면 좋을 호 사급. 한자는 한글, 사물, 숫자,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일곱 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좋을 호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세 개가 보이나요? 으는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왼쪽 변에 있는 여자녀를 보십시오. 하늘에 이 가시점이 붙어 있어요. 왜 하늘에 이 가시점이 붙어 있을까요? 가시에 찔려 피 흘린 하늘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아들자를 보십시오. 여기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두 이가 보일 거예요. 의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좋을 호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이 두 개는 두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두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의 변형인 비스듬한 이와 이의 변형인 발에 쥐가 난 이가 사용되었습니다. 좋을 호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가시 두 개는 두 희생이라는 의미입니다. 좋을 호에서 점은 어디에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여자녀를 보면 사람의 발목 부분에 핏방울이 맺혀 있어요. 점 한 개는 보배로운 피라는 의미입니다.